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동안 함께하며 쌓아온 기쁜 인연을 아낌없는 사랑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언제나 진실한 마음으로 활짝 미소 지어주는 당신, 그 아름다운 모습을 평생 지켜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새로운 시작에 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행복합니다. 진실한 눈빛, 해맑은 웃음, 한마디 말에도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 그런 당신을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들어주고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당신. 당신이 곁에 있음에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떠한 어려움도 헤어나갈 것을 다짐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2019년 9월 28일
2019년 9월 28일 신랑 이상민.
신부 김수연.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부 김수연의 아버지 김홍구입니다. 오늘 이렇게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일부러 먼 걸음에 바쁜 와중에도 와주신 양가 친지분들, 하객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덕담을 해달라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사랑하는 딸 우리 수연아, 수연이는 무슨 일에도 남편을 무조건 믿고 인정해라. 그러면 남자가 그 자신감을 밖에서 어떠한 일에도 어떠한 어려운 일도 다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그리고 자랑스러운 우리 사위에게 바란다. 사위는 아내를 무조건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든 항상 이뻐하고 여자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은 어떤 굳은 일에도 참아내고 해결해낼 수 있는 에너지를 준단다. 언제까지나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항상 알콩달콩 잘 살기 바란다.
항상 긍정적인 생각만 하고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면서 인정해주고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란다. 이제 신랑 이상민 군과 신부 김수연 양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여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여기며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9월 28일 신부아버지 김홍구.
이제 정식으로 부부의 연을 맺은 두 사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